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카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팔칠 퍼센트 오늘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오만 육천팔백 원에 종가 마감 처리했습니다. 거래량 삼백만 주 가까이 나왔고, 카카오가 박스권의 하단 구간에서 아래꼬리 수급 처리는 계속 넣어주고 있는데 빠르게 좀 반등 처리가 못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관들하고 외국인들 쪽에서 매도가가 계속 출회가 좀 되고 있는데, 사실 외국인들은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가를 때리는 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십팔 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육 일 날짜까지 풀매수세로 들어왔다가 지금 칠 일 날짜부터 오늘까지 해가지고 단기 차익 매도 정도 좀 출회를 시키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 물량도 매수 물량이 훨씬 더 많고요. 오히려 투매를 던지는 거는 기관들 쪽입니다. 근데 최근에 보니까 주가가 좀 세게 못 올라오는지 지금 삼 거래 연속으로 매도가가 출회가 되면서 그때 오비비씨가 약간 좀 밀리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쪽에서도 투매가 좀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는 건데, 제가 보면은 이 구간에서 오히려 이거는 역으로 매수 타점에 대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들을 최대한으로 다 털어내 버리고 오히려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수 타점에 자꾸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나왔을 때 지금 보시면 매물대선의 상단 구간이 칠만 원 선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어차피 지금 실적 발표 기간 때 저는 주가가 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나가 요번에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게 이조 원이 넘어갈 거다라고 나오고 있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영업이익이 지금 일, 이, 삼, 사 분기를 다 합쳐가지고 육천팔백칠십일억 정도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어, 연간 실적으로 해서 최대치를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지금 value가 피이알이 한 삼십팔 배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카카오가 육천팔백칠십일억의 영업이익을 찍었는데 시가총액이 이십오조 원이니까 지금 피이알이 한 삼십팔, 그쵸, 한 삼십칠 배에서부터 삼십팔 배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현재 백팔 배 정도를 가져갔던 게 삼십팔 배까지 떨어지고 이 시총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주가를 지금 떨어뜨리는 게 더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 지금 주가에 대한 하락폭이 조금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그냥 일봉으로 볼게요. 여기 보시면 매물대선이 존재를 했었는데 이 구간을 상승폭으로 뚫어줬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왔을 때 여기 상단 구간에 매집선이 형성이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구간에서 여기 보시면 오만 육천팔백 원대 밑으로 빠지려고 할 때마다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수급 처리가 들어오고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하방권을 잡아주고 있는 모멘텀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주가를 이렇게 올려치는 것보다 이렇게 빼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거래량으로는 여기에서 잡아주는 매물을 갖다가 다 소화를 시키고 거기다가 또 투매 현상이나 매도 물량을 더 출회를 시켜가지고 여기 기준 가격대 밑으로 내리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엄청 매도 물량을 많이 출회를 시켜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 지금 나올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타점 부분을 잡아도 된다라고 보고 있고, 분기점으로 봤었을 때는 여기 육만 원 선에 매물대 구간을 언제 뚫고 올라갈 줄 것이냐.
지금 계속적으로 이 구간을 박스권 형태로 유지를 시킬 것이냐, 아니면 여기를 뚫으면서 이번에는 올라갈 것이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분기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려고 하면은 수급 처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요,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따라 들어오고, 그러면서 신용잔고가 꺾이지 않고 계속 올려치면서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이런 모멘텀이 딱 이어졌었을 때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나야지 여기 보이시는 육만 원 선을 돌파하면서 올려친다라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저희가 보고 있는 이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여기 팔만 사천 원대까지, 그렇죠. 월봉상으로 봐도 그렇고 주봉상으로 봐도 그렇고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여기 십오만 육천 원에서부터 아니 십이만 팔천 원에서부터 팔만 오천 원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는 다이렉트로 치고 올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오비브이씨는 과거에 올라왔던 것만큼 거의 다 복귀 처리를 했고, 거기다가 이 구간에서 여기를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오면서 이게 올라왔고 매집선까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제가 보면은 이 구간까지는 딱히 매물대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매물대선이 한 군데 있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만 원 선, 그쵸? 한 육만 원 선에서부터 칠만 원 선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만 돌파한다라고 하면 다이렉트로 여기 보시는 팔만 오천 원 선까지 치고 올릴 수가 있고, 이 이상으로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여기 핵심 물량 자체에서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때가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인데 여기 있던 물량이 이제 와가지고 이제 매도가를 때리는 거니까 이 투매를 받아먹으면서 올려치려고 하면은 value가 따라와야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투자 기간에 대한 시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서 여기까지 갖고 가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value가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카카오 같은 기업, 우리나라 이제 핀테크 기업 등의 일, 이 등을 다투고 거기다가 스테이블 코인 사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이 기업이 피이알을 삼십칠 배를 받고 있다는 게 오히려 낮은 평가입니다. 예전에 카카오 한참 올랐을 때는 피이알 진짜 백 배까지도 가는 모멘텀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도 PER를 갖다가 이십 배 밑에 안 되죠. 열여덟 배 정도 가져가고 있고, 카카오도 지금 한 삼십칠 배? 어쩔 때는 삼십오 배까지 떨어지는데 이건 너무나도 좀 저평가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여기에서 매수 타점 잡았다가 그냥 십이만 팔천 원 구간까지도 충분하게 그냥 다이렉트로 올려칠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좀 끌고 가는 게 나쁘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지금 그러면 빠르게 수급 처리를 못 받으면서 장대 양봉이 안 나오는 이유는 어디 있냐라고 했었을 때는 제가 봤었을 때는 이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 부분에 대한 게 은행이냐, 은행 중심으로 가냐, 아니면 핀테크 기업들도 그냥 직접 발행을 하게 해주냐라는 부분에 대한 게 논쟁이 굉장히 심해요. 정부 측에서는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은행권 위주. 근데 지금 여당이죠. 민주당이죠. 민주당과 그리고 이제 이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발행 기업들, 기술 기업들이 지금 이것도 일반 사기업들도 전부 다 허용을 해줘야 된다. 일정 조건 이상만 된다라고 하면은 허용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게 굉장히 좀 붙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간이 빠르게 좀 결정 처리가 났으면은 그래도 이렇게까지 변동성이 없었을 텐데 지금 이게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오고 있어요. 원래는 작년도 넘어오기 전에 올해까지 안 넘어오겠다라고 했었는데 또 이게 은행권 위주로 해가지고 발행을 해주겠다라고 결정이 나는 거 싶었는데 또 올해 오니까 민주당 측에서 반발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다시 논의 처리가 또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불확실성이 있어가지고 카카오랑 네이버랑 주가가 막 휘둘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김범수 소장의 사법적 리스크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근데 최근에 나오는 이게 김범수 소장의 행보를 보면은 사법적인 리스크가 거의 없어졌다는 듯이 행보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엊그저께 보니까 이 카카오의 신입들 있지 않습니까? 신입 공채 교육 현장에 등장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강연을 좀 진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또 케이큐브홀딩스 등기이사직을 유지를 했어요. 지금 김범수 의장이 카카오 지분을 어떻게 갖고 있냐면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게 지금 약 한 십삼 점 삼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그냥 김범수라는 이름으로 갖고 있는 게, 그리고 김범수 장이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해가지고 케이큐브홀딩스라는 기업이 있는데 거기가 카카오 지분은 십 점 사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이걸 도합해가지고 지금 한, 한 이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카카오를 지배를 하고 있는데, 카카오가 지금 카카오뱅크의 지분율을 갖다가 이십칠 점 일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김범수, 카카오, 카카오뱅크 이렇게 이어지는 이제 수직구조화 부분에 대한 지배구조인데, 김범수 장이 사법적인 리스크 부분에 대한 거를 처벌을 받게 된다. 만약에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받는다라고 하면 인터넷 은행 특례법이 적용이 돼가지고 이 김범수 의장이 최대 주주로 있는 카카오가 카카오뱅크의 일 대 주주로 있, 있질 못해요. 이 대 주주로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을 갖다가 지금 은행권 위주로 해서 발행을 시킨다라고 하는 정부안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게 카카오가 은-, 인터넷 은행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나라 일, 일금융권 은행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맞나? 라는 이런 question mark가 붙게 돼요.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야 당연히 뭐 두나무하고 지금 네이버가 합병 처리가 들어갈 때 이 부분에 대한 게 비은행권 그리고 비금융권으로 해가지고 금산분리 원칙에 적용이 안 되게 지금 들어가고 있으니까 얘들이야 당연히 이 스테이블 코인 부분에 대한 게 핀테크 기업들이 발행을 못하게 한다, 기술 기업들이 발행을 못하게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타격이 있는 건데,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인터넷 은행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김범수의 사법적 리스크 부분 때문에 여기에서 변동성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이걸 오히려 기회로 사용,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선은 무죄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지금 일 심에서 여러분들 그것도 판사가 그 검사들이 가지고 온 증거를 갖다가 완전히 배제를 시켜버렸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가장 중요한 게 여기도 써져 있지만 증인 신빙성 다룬다예요. 지금 그러니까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투자전략 부문장, 그러니까 이준호죠, 이름이. 이분에 대한 증언을 유죄로 받아들일 정도의 증거로 사용할 것이냐, 증언을. 아니면 이거를 증언을 갖다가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평가를 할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 일 심에서는 이걸 갖다가 증언을 갖다가 신빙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왜? 이 이준호 부문장이 지금 별건 사건으로 투, 엄청 조사를 많이 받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구속영장 신청됐다가 다시 또 그냥 구속영장 기각됐다가 신청됐다가 기각했다가 하면서 검찰들이 이분한테 위협을 그렇게 넣었다라는 거죠. 무섭게. 그랬더니 이분이 증언을 번복해요. 바꿔요. 원래 나왔던 증언하고 다르게. 그래가지고는 나오는 내용이 여기 보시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투자전략 어, 대표하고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대표와, 그쵸? 그리고 지창배 원아시아 대표가 통화를 했었을 때 에스엠 주식을 갖다가 매입을 해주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굿즈 사업을 갖다가 카카오의 굿즈 사업을 넘겨주겠다는 약속을 해가지고 원아시아 대표가 이 천억 원어치의 금 돈을 가지고 지금 에스엠 주식을 사가지고 억지로 주가를 올린 다음에 이걸 카카오가 인수할 수 있게 해줬다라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게 검찰 측에서는 보면은 이미 배척된 증거, 배척된 증언 해가지고 저 증언은 신빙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결과는 이거예요. 일 심에서 여러분들 유죄를 받거나 무죄를 받잖아요. 특히나 무죄를 받으면 이 심 가서 이게 유죄로 바뀌는 확률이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삼 심 가가지고 이게 유죄로 바뀌는 경우는요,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거의 안 바뀌어요. 근데 아예 판사가 이 증언에는 전혀 신빙성이 없고 증거도 이미 배척을 시켜버렸다라는 거는 이 심 가서 이거를 갖다가 유죄로 돌리기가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믿고 이제 다시 또 이제 회장으로서, 의장으로서죠. 의장으로서 교육헌장 등장해가지고는 막 강연도 하고 시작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기존에 일 심 하기 전까지만 해도 완전히 그냥 김범수 의장은 카카오에서 사라져 있는 인물로 돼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카카오가 조금 모멘텀을 보여야 될 때가 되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저거 무죄 처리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카카오는 이제는 그 직접 발행 기업에다가 상표권 부분도 우리나라에서 일, 이 등을 다투는 기업이 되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차피 여기에서 매물대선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이렇게 보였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매집선도 형성이 됐는데 이 구간에서 지금 매도가를 때리지 않았어요. 여기는 누가 봐도 자, 이 구간까지만 하더라도 신용잔고가 눌리면서 단타 물량들이 빠져나갔고요. 지금 여기에서 눌렸던 거는 오비비씨가 빠져가면서 핵심 물량 자체에서 매도가를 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매집선 구간에서 확 잡고 들어왔었던 이 물량이 매도가를 때리면서 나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올려친다라고 하면 칠만 천육백 원을 넘어가지 않을까. 그랬을 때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 이게 팔만 오천 원 구간까지는 우리가 끌고 갈 줄 알아야 된다. 왜 그러냐면 지금 보시면 이 구간 밑으로 매물대선이 없는데 투매 현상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수급 처리를 밀어낼 일이 없어요. 특히나 지금 예탁자금 자체나 융자잔고도 꽤 올라왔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고객 예탁자금 자체가 구십이조 육천억, 융자잔고가 이십칠조 칠, 이십팔조 칠천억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몰리는 종목들은 쏠림 현상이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여기 로봇 섹터도 오늘 그동안에 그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휴림 로봇이 지금 삼 거래 연속으로 해가지고 장대양봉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를 쳐버렸고, 클로봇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 올라갔고, 지금 보시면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오늘 이십일 퍼센트를 올렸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결국에는 현대차 하나 움직이기 시작을 하니까 이거에 맞춰가지고 관련 기업들 싹 다 올려가면서 로봇 섹터 수급에 쏠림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에스더블유 관련돼 있는 에이아이 섹터 기업들이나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있는 기업들도 일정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다라고 했었을 때 이평선의 하단 구간을 굳이 깨면서까지 이걸 밑으로 내려칠 거냐? 저는 절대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최하단권에서 수급 처리 넣어주는 포지션은 계속 가져갈 거고요. 어차피 이 정도까지 매도가 때렸다라고 하면 핵심 물량 자체에서도 들어올 것이고, 그런다라고 했었을 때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 수급에서도 들어올 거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오늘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상한가 같죠, 여러분들. 근데 이 매도가 때렸어요, 외국인들. 그쵸? 자, 그런 기업들이 꽤 많아요. 오늘 보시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쪽에서 매도가를 때리면서 억지로 주가를 누르는 종목들이 꽤 많았습니다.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대장주격인데 오늘 수급 처리가 장막판에 말아서 올라가긴 했지만 장 초반에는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도가를 때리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는 조금 조금씩 이제 주도 섹터가 아직도 뭐 로봇하고 반도체가 있긴 하지만 다른 섹터로도 들어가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물량을 갖다가 이렇게까지 많이 빼놨던 카카오 쪽에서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선물 포지션도 보시면 외국인들이 상방으로 잡아놓고 나서 가려, 가져가고 있어요. 아홉 시 삼십칠 분부터 해가지고 순매수 잡아놓으면서 올려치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콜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계속적으로 아홉 시 이십팔 분부터 해가지고 순매수 잡아가면서 올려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보시면 반도체 섹터가 사천팔백 포인트를 넘어가지고 사천구백 포인트까지 찍었어요. 여러분들 이게 오천 포인트가 넘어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만 계속 올려가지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것도 아홉 시 이십구 분부터 해가지고 매도세 내려치면서 매도 물량 때렸단 말입니다. 그러면 선물 갖다가 위로 올리고 콜을 갖다가 위로 올리고 풋을 갖다가 밑으로 내려쳤어요. 그럼 지수 자체를 올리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코스피 쪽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지금 보면은 코스닥 쪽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 위까지 올라왔고 현대차가 삼 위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지금 시가총액 순위상으로 봤었을 때. 그랬을 때 얘들을 진짜 계속 끌고 갈 것이냐, 저는 끌고 갈 거라고도 보고 있거든요. 아니면 얘네들만 끌고 갈 것이냐 라고 했었을 때는 같이 끌고 갈 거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에이아이 섹터에 대해서 에스더블유 부분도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보면은 비차익 매수대 부분에 대한 것도 코스피 쪽이 아홉 시 이십오 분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코스닥 부분에 대한 것도 아홉 시 이십 분부터 들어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 매집성 구간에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랬을 때 만약에 본인께서 스케줄 매매를 하면서 가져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여기 보이시는 팔만 오천 원 구간 여기까지 보시면서 가져가시는 거고, 만약에 본인께서 투자 기간이 굉장히 좀 있다, 한 육 개월 정도 이상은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십이만 팔천 원을 보면서 가져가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투매를 던지는 거를 지금 value가 제가 볼 때는 다 받아 먹으면서 올려칠 가능성이 꽤 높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카카오의 어쨌든 어, 사 분기 예상 매출액은 이조 천억, 영업이익이 천팔백팔십칠억 원, 천팔백칠십칠억 원이에요. 삼 분기 누적 기준 매출액이 오조 구천억인데 영업이익이 사천구백구십사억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약 한 칠천억 정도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이천이십육 년도 때 실적이 꺾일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 이천이십육 년도 때 한 칠천오백억에서부터 팔천억까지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하거든요. 그럼 지금 시총을 유지한다라고 하면 피이알이 삼십칠 배 정도에서부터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걸 갖다가 적정 주가까지 value는 맞춰줘야 되는데 안 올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외국인 수급이 원래 안 들어왔던 종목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연초에 특히나가 팔월 한 칠일 날짜까지는 삼 거래 연속으로 해서 이, 오, 육 일 날짜까지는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쵸? 이게 지금 매수 수급이 들어왔을 때가 언제부터냐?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십이월 일일 날짜부터 십이월 달은 내내 수급이 들어오고 일월 달까지도 장, 월초에 들어왔다가 칠 일 날짜부터 로봇 섹터하고 반도체 섹터도 올리면서 그쪽으로 쏠림 현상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카카오의 개별 종목에 대한 게 안 좋다라고 해가지고 매도가를 때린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전체 시장의 순환매 장세 때문에 그쪽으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간 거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주가에 대한 하방폭은 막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잡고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 매도 타점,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이거 엠알오 부분이랑 이 엘엔지 부분에 대한 거 백오십 척에서부터 이백오십 척까지 수주권이 나온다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핵추진 잠수함 때문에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도 나오거나 시장이 눌림 현상 때문에 빠졌는데, 여러분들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 때 지금 각 그 미국의 승인 처리가 나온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때 각 기업한테 이제 발주 처리가 나오면서 배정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도가가 다 차 있는 기업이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가능한 게 나오는 거니까 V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대응 처리 다 보내드릴 거니까 반드시 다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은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이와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지금 카카오가 뭐 제가 볼 때는 저 사법적인 리스크 하나 빼놓고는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 부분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연관돼 있는 이 법원의 결정 처리 부분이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존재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박스권에 상하단을 좀 갉아먹는 투자를 가져가면서 이평선의 하단 구간이 조금 있지만, 제가 봤었을 때는 저거 어 만약에 저 부분이 제가 보면은 하는 사법적인 부분에 대한 게 결정 처리가 완전히 삼 심까지 가서 확정 판결이 난다라고 하면 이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럼 이 년 내내 이 주가를 올리지 않을 것이냐, 이미 스테이블 코인 부분에 대한 거는 진행이 돼 있을 거고, 그런다라고 했었을 때 카카오는 우선적으로 확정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카카오뱅크를 소유한 기업으로 되어 있을 건데, 그러면 카카오뱅크에서는 발행을 시키지 않을 것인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시작이 되고 나서 그 후에 말 그대로 법원에서 판결 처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진짜 최악의 상황이 아니면은 제가 볼 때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기업과 주체 사용 기업, 결제 서비스까지 다 되는 기업으로 통합으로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보면은 시가총액 부분에 대한 거는 지금 value가 피이알 한 삼십칠 배 정도 받고 있는데 저는 피이알 아무리 못해도 오십 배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영업이익률이 올라가는데 피이알도 올려친다. 그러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제가 보면 시가총액 한 칠십조 원 정도까지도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워낙 이제 순환매 장세가 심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모멘텀으로 봐가지고 팔만 오천 원 선과 여기 보시면 십이만 팔천 원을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 잘 지켜가면서 대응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카카오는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